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첫째 주 시정뉴스 주은솔입니다. 축사 악취로 민원과 갈등이 끊이지 않던 당진 신평면에서 주민자치위원회의 노력으로 축산농가와 인근 아파트 주민들이 대화와 타협을 통해 갈등을 해결함으로써 이상적인 당진형 주민자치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축사 악취로 민원과 갈등이 끊이지 않던 지역으로 신평면 주민자치위원회가 나서 양측을 만나 대화를 시도해 원만한 타협점을 이끌어냈습니다. 주민자치위원회의 이러한 노력으로 축산농가 대표와 아파트 주민들은 주민자치위원회와 함께 상생협약을 체결하고 갈등 해결에 물꼬를 텄습니다. 특히 신평면 주민자치위원회는 구체적인 상생 방안 마련과 함께 지속적으로 양측 간 소통의 장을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호국보훈의 달 유월 제칠 회 의병의 날 기념행사가 당진시 소난지도 의병항쟁 추모광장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기념행사는 행정자치부가 주최하고 당진시와 소난지도 의병항쟁 기념사업회가 주관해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의병들의 희생을 기리고 국가안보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열렸습니다. 극단 창명의 전통타악 공연을 시작으로 진행된 이번 행사는 관련 영상물 상영과 유공자 표창, 헌시 낭송 등이 진행되었으며 독립운동 사진 전시와 의병체험 등 다양한 체험 부스도 운영돼 의병과 독립운동가들의 희생정신을 되새겨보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김홍장 당진시장이 헌법재판소 앞에서 관할권 분쟁을 겪고 있는 당진항 서부두 매립지의 당진시 관할 당위성을 호소하기 위해 당진땅 찾기 범시민대책위원회의 일 인 피켓 시위 활동에 동참했습니다. 매립지 분쟁 촉발 이후 당진 시민들로 구성된 당진땅 찾기 범시민대책위원회는 행정자치부의 결정을 규탄하는 릴레이 단식투쟁과 촛불 집회를 전개해왔으며 지난해 구월부터 헌법재판소 앞에서 릴레이 일 인 시위를 이어오는 등 당진땅 되찾기를 위한 각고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당진시가 물길 최상류인 도랑의 수생태계 복원을 위해 시민주도의 도랑 살리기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도랑 살리기를 추진 중인 당진시는 올해 삽교호로 흘러드는 물길 중 하나인 면천면 율사리 불무골 도랑을 대상지로 선정해 수질 개선에 나섭니다. 이에 시는 지난달 이십구일 율사리 마을회관에서 관계자와 마을 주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공동추진협의체를 구성하고 도랑 살리기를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당진시는 앞으로 사업비 이천만 원을 투입해 도랑 수량 유지를 위한 물길 정비와 함께 오염물질 정화를 위한 환경정화 식물 식재 등 본격적인 불무골 도랑 복원 사업에 나섭니다.
당진시 농업기술센터가 최근 농경지와 산림지역에서 과수농가에 피해를 입히고 있는 돌발해충의 확산을 막기 위해 마을 단위 공동 방제 작업을 실시합니다. 돌발해충은 농림지 동시 발생해충으로 갈색날개 매미충과 미국선녀벌레, 꽃매미가 대표적입니다. 갈색날개 매미충은 사과와 배, 매실 등 과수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농작물에 피해를 주며 농작물의 생육불량과 그을음병 유발 등 과실 품질을 저하시켜 농가에 큰 피해를 입히고 있습니다. 이에 당진시 농업기술센터는 지난달부터 돌발해충 방제약제를 공급하고 대대적인 마을 단위 공동 방제 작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한국장학재단과 공동으로 대학생 학자금 대출이자 지원사업 협약을 맺은 당진시가 오는 유월 일일부터 삼십일까지 한 달간 신청자를 모집합니다. 지원 대상은 한국장학재단으로부터 학자금 대출을 받은 당진 지역 대학생으로 이들에게는 신청 접수 학기부터 졸업 시까지 대출 잔액의 이자 전액이 지원됩니다. 이자 지원은 매년 칠월과 십이월 두 차례씩 학생 개인별 계좌로 이자 입금을 입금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며 신청 자격은 지난달 말일 기준으로 직계존속이 당진시 관내에 주민등록 주소를 일 년 이상 둔 전국 대학생이며 한국장학재단으로부터 이천십육 년 이 학기부터 학자금 대출을 받은 소득 팔분의 이 이하에 해당하는 지역 대학생입니다. 제십이 회 당진시 우수광고물 전시회에서 심상복 씨가 출품한 작품 광화문 카페가 대상작으로 선정됐습니다. 대상을 수상한 광화문 카페는 시민들에게 열린 공간인 광화문 광장을 상징화하고 독창적인 조형 요소를 가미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한 올해 전시회에서는 대상작 외에도 철인용역과 잎새 녹차 전문점 광고물이 각각 최우수상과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당진시가 세계 환경의 날을 기념해 남산공원 분수대 앞에서 지역 주민과 단체, 학생 등 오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환경의 날 기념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는 세계 환경의 날 취지 설명을 시작으로 환경선언문 낭독과 초등학생 대상 환경그림 그리기 대회 등 시민들의 환경보호 실천의식을 높일 수 있는 다채로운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또한 부대 행사로 환경그림과 지구환경 사진 전시, 에코 가방 만들기 등 체험 부스가 운영됐으며 폐자원 교환 행사도 열려 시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다음은 한 주간 당진시 홍보 게시판입니다.
근로의사가 있는 국민에게 일자리 제공을 위해 당진시에서 이달 팔 일까지 하반기 지역 공동체 일자리 사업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자격은 만 십팔 세 이상 근로자로 가구소득이 기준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 이하이면서 재산이 이억 원 이하인 자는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참여 신청은 읍면동 사무소나 동주민센터로 신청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당진시청 지역경제과로 문의하세요.
당진시 건강가정지원센터에서 이달 십이일까지 가족사랑의 날 사랑의 플라워박스 만들기 참여가족을 모집합니다. 칠 세 이상 자녀를 양육하는 여덟 가정을 선발해 진행할 예정으로 참여를 희망하는 분들은 당진시 건강가정지원센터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 바랍니다. 당진 문예의 전당에서 이달 십일 당진문화재단 시민오케스트라 기획연주회가 열립니다. 상임지휘자 장중근과 소프라노 구군선, 피아노 이호임 등과 함께 다재다능한 생상스의 재치와 익살이 돋보이는 이번 연주회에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당진 문예의 전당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 이상 한 주간 당진시 홍보 게시판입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